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머치 사이언스의 궤도.
엑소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뭔가요?
오늘의 주제 아주 핫한 발사체입니다.
아, 우주 발사체.
예, 예.
어.
Emissions, the ring thickness on its got main engines at a hundred eight percent.
Start on the SpaceX Falcon nine rocket.
와, 진짜 폭발하는 장면이 마치 불꽃놀이 같은 그런 좀 되게 장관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이거를 봤을 때 되게 멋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 사실 과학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오랜 기간 많은 예산을 들여서 진행해온 프로젝트가 네, 빛을 보지 못하고 그냥 사라져버린 굉장히 슬픈 일이죠.
네. 아, 이 로켓 발사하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인가요?
아, 쉬운 일 아니죠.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 사실상 폭발입니다. 네, 폭발, 인간이, 인류가 컨트롤할 수 없는 이 폭발 자체를 어, 과학자들이 엄청난 과학기술로 폭발에서의 힘만 이용하고 그 불을 이용해서 이제 우주로 올라가는 거죠.
음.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이제 의학 생명공학 전공자로서 크게 이득이 안 될 것 같은데 왜 나라별로 이렇게 기를 쓰고 로켓을 쏘려고 하는 건가요?
저는 당신 전공이 더 의미가 없어요.
굉장히 저
제가 봤을 때. <laughs> 네, 인공장기 연구하시죠?
굉장히 위험 발언이었나요? 아, 네, 그렇죠.
인공장기 뭐 갈 수 있습니까?
아, 갈 수 있죠.
갈아주세요.
<laughs> 지금 당장은 안 됩니다.
거봐요. 비슷한 거예요. 이 발사체 기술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위험성이 많이 있고 거기다 굉장히 많은 예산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어, 그 예산을 만약에 거기다 쓰지 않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이런 가정은 저는 어, 좋진 않다고 봐요.
음,
왜냐면 그만큼 우주 기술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쓰고 있는 지피에스, 어, 미국에서 이제 공유하고 있는 거죠. 완전히 민간에게 개방을 한 기술인데 어느 순간 지피에스 신호를 더 이상 주지 않겠다 하는 순간 우리나라는 모든 기능이 마비가 돼버립니다. 이제부터 지피에스를 무료로 하지 않고 얼마씩 받겠다. 그럼 어떻게? 우리는 그냥 그 돈 줘야지. 우주기술은 특히나 기반이 없으면 절대 올라갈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 전에 미리 차근차근 그 나라가 이미 밟아온 길을 똑같이 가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술을 공유해주지 않으니까. 우리나라 과학자들 굉장히 고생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현장에서 누가 주지도 않은 영해 상황에서 지금까지 올라온 거예요.
어, 요즘에 또 로켓이 얼마나 빠르면은 로켓 배송이란 말도 있지 않습니까?
좀 비과학이죠.
비과학이에요?
로켓으로 배송을 안 하니까요.
제가 알기로는 우주 정거장에 로켓으로 이런 음식 같은 것도 배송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건 로켓 배송이 맞습니다.
그렇죠. 그럼 아, 그렇죠.
근데 우리 집에 오는 건 로켓 배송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 로켓 배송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면 얼만큼 로켓이 빠른 건가요?
엄청나게 빠르죠. 일단은 발사 육십 초, 일 분 안에 음속을 돌파하고 이 분 사십사 초가 지나면 백 킬로미터 고도에 도달합니다. 이 말은 백 킬로미터를 삼 분 안에 간다는 거니까 뭐 서울에서 세종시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다?
와. 제가 평소에 로켓 발사 장면을 몇 개 좀 찾아봤는데 되게 소름 돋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네. 소름 자주 돋으시잖아요.
<laughs> 자주 돋는데 또 돋았어요.
예. 아, 왜죠?
어, 이게 로켓이 모두 같은 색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네, 다 하얀색이더라고요.
다 흰색이죠. 그렇죠.
그 이유가 있나요? 과학적인?
어, 과학자들이 하는 모든 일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합리적인 근거가 있다?
예, 불필요한 일을 하지 않아요. 뭐 다른 나라들, 굉장히 많은 나라들이 다 흰색을 씁니다.
음.
사실 여러 개의 색을 쓸 수 있죠.
네.
근데 그 중에 가장 알베도가 높은 색을 고르는 이유는,
알베도가 뭔가요?
알베도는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
아, 자막으로 나갑니까?
예, 그런 건 설명하지 않습니다.
어.
어, 주입되는 연료, 연료를 장시간 세워놓고 주입을 해야 돼요.
네.
근데 주입되는 동안에 조금이라도 연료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연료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흰색을 선택한 거죠. 사실 굉장히 작은 부분일 수 있겠지만 흰색이면 굉장히 많은 햇빛을 반사함으로써 덜 에너지를 받아서 좀 손실되는 에너지를 줄일 수 있다. 우리나라도 곧 있으면 이 새로운 로켓을 쏘아 올리게 됩니다.
아, 저 들어봤습니다. 누리호라고.
예, 예. 순수 우리 기술로 개발한 한국형발사체 누리호죠.
음, 누리호.
예, 이름 좋지 않습니까?
아, 이름 되게 이쁘네요.
예, 누리라는 게 세상을 뜻하는 순 우리말이죠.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이, 이 말을 넣은 게 우주를 개척한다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음, 가장 궁금한 건 또 제가 하나 더 있는데 왜 한 번에 성공하지 못하냐는 점이에요.
네.
뭐 하는 건 이제 첫 번째는 실패하는 게 숙명인가요?
과연 어떻게 한 번에 성공을 할 수 있을까, 이 어려운 걸.
음,
사실 우리나라가 세 번째 성공한 것도 엄청난 일입니다.
두 번, 두 번 터졌죠.
두 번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국, 국민들도 막 뭐 불꽃놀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도 있고.
네, 세 번째 성공했죠. 네. 이 폭발을 할 위험성은 무조건 있어요. 왜냐면 워낙에 어려운 기술이기 때문에. 근데 또 이 발사하는 장면을 보러 많은 사람들이 가요, 발사장에.
네.
근데 내가 내려왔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 걸려서 내려왔는데 발사를 안 한다, 이날.
네.
충격이죠, 사실.
아, 그렇죠.
근데 그 부분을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당연히 멈춰야 되고 이게 너무 많은 예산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성공하는 게 중요합니다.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바로 멈추는 거, 그리고 멈췄을 때 너무 또 아쉬워하지 마시고 분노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네. 네.
그만큼 어렵구나 이 생각 좀 해주시면 좋겠고, 주변의 맛집들 네, 많이 방문하셔서 맛집을 방문하고 이제 가시면 되는 겁니다. 네, 아직까지 한국형 발사체를 발사하기까지 많은 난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나라 과학자들 반드시 성공할 수 있을 거라 믿고요. 네, 굉장히 멋진 성과를 거두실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네, 저도 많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투머치 사이언스의 궤도 감사합니다.
엑소였습니다.